코인 vs 겐슬러. 시장은 코인편을 들기 시작했다. 미국 금융당국은 가상자산을 가만히 두려고 하지 않지만 미국의 금융투자업계는 가상자산을 독립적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 가상자산 시장도 당국이 강조하는 규제 리스크보다는 업계의 협업에 더 큰 기대감을 갖는 모양새다. 블랙록이 불법적인 파트너와 손잡았나. 가상자산 데이터 분석 플랫폼 코인게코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5일 오후 3시 30분 기준 4002만 4,073원을 기록하고 있다. 현재 차익 실현 때문에 조정세를 겪긴 했지만 지난 4일 오전 4,100만 원에 육박했고 현재까지 4천만 원 선을 방어하고 있다. 최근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는 것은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의 적극적인 움직임 덕분으로 풀이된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을 추종하는 상장지수펀드 신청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다시 제출했다. 나스닥은 이번 재신청에서 미국 최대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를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로 명시했다. 이는 나스닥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위해 SEC가 요구한 사항을 해결하려는 조치다. 블랙록뿐 아니라 글로벌 자산운용사 피델리티와 위즈덤트리 등은 비트코인 현물 ETF의 감사 파트너로 코인베이스를 선택했다. 코인베이스는 미국에서 달러 비트코인 거래의 56%를 차지할 만큼 영향력이 큰 가상자산 거래소이다. 올해 초 SEC는 코인베이스가 불법적인 증권업을 한다는 이유로 고소했지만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코인베이스와 손을 잡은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진 지난 3일 코인베이스는 전 거래일 대비 11.71% 폭등한 79.93달러의 장을 마감하기도 했다. 업계에서는 게리 겐슬러 위원장을 필두로 하는 SEC가 명분을 잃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글로벌 가상자산 분석 플랫폼 메사리의 공동 창립자 라이언 셀키스는 블랙록, 위즈덤트리, 피델리티는 코인베이스가 합법적인 미국 금융기관이며 겐슬러는 부패한 악덕 자본가라고 겐슬러 위원장을 강도 높게 비판했다. 가상자산 정보 플랫폼 크립토로의 파트너 변호사 존 비튼도 게리 겐슬러의 주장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들이 불법적인 파트너와 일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강세장 시작. 알트코인이 더 올랐다. 시장은 강세장 임박 소식에 주목했다. 비트파이넥스 주간 분석 보고서는 비트코인의 다음 강세장이 임박했을 수 있다며 대다수 비트코인 보유자의 매도 징후가 없다는 점 등이 근거라고 진단했다. 윌리엄 클레멘테 코인 애널리스트 5월 2 4분기 상승세로 흐름을 마감한 비트코인의 장기 강세장이 이제 막 시작됐다며 중앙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유동성 감소도 이루어지고 있어 낙관적이라고 분석했다. 여기에 비트코인을 제외한 가상자산인 알트코인의 상승도 눈에 띈다.
코인게코에 따르면 시총 상위 가상자산 100개 중 69개가 비트코인보다 최근 일주일 동안 더 높은 상승률을 보였다. 일주일간 솔라나가 17.9%, 라이트코인이 19.4% 올랐고 주요 알트코인 중에서는 이더리움, 바이낸스코인, 에이다 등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